우리 칠십 퍼센트 뭐야? 해가 삼십 퍼센트잖아요. 이 해동 대한민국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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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그렇죠. 예.
그렇게 다 만들어 놓은 거라. 이 물 자체가 전부 다 대우주의 하나님이라니까.
음.
우리음양을 얘기하잖아요. 그 물속에 전부 다 음양 천기가 다 있는 거라. 과학자들이 뭘 발견했냐면 이 지구 행성에는 삼십 퍼센트의 에너지를 발견했어요. 양의 에너지. 우리 전부 다 물질 양의 에너지 아닌가요? 그죠? 저 태양도 양의 에너지잖아. 다 합치면 전부 다 삼십 퍼센트 정확하게.
네네.
이 지구 행성에 있는 모든 에너지를 다 합치면 뭐냐면 양의 에너지 삼십 퍼센트라. 근데 과학자들이 뭘 뭘 발견했냐면 음의 에너지 어딨냐고.
음.
분명히 자연에 음양의 이치가 존재하는데 양의 에너지는 과학자들이 발견했는데 어, 음의 에너지가 없네. 그 음의 에너지 칠십 퍼센트 있어야 맞잖아요. 그럼 백이 딱 되잖아. 그 삼십 퍼센트는 발견했는데 칠십 퍼센트는 발견 못한 거지. 그 칠십 퍼센트 어디 딱 숨어 있느냐? 물속에 있어요. 천기, 음의 에너지. 그러니까 우리가 전부 다 인체는 뭘로 이루어졌다 그래 사람들 알잖아요.
물, 물이 칠십 퍼센트 아니에요?
물로 이루어졌잖아요. 칠십 퍼센트가 다 물이잖아요. 나머지 육신이잖아요, 이게. 이거는 양이거든. 이 물질은 양이에요, 이거는.
음.
그죠? 근데 내 안에 있는 피, 혈액, 그걸 칠십 퍼센트 물이잖아요. 그게 삼 대 칠이거든.
음.
그죠? 이 물질 에너지 삼십 퍼센트, 안에 있는 내 피, 혈액, 물, 이게 칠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삼 대 칠로 딱 이루어지는 게 우리 인체 몸이거든. 온도를 재면 딱 몇 도 나와요? 삼십칠 도 딱 나오잖아. 삼 대 칠이거든.
음.
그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과학자들이 그 음의 에너지를 발견을 못해서 그게 어디 있냐면 저 물속에 있는 거라. 그 천기라 그러지. 저 물속에 정확하게 칠십 퍼센트 딱 녹아 있어요. 그 안에.
우리가 체온이 삼십칠 도가 되는 게,
삼십칠 도죠. 밖에서 재면은 삼십육 점 오 도, 안에서 재면 정확하게 삼십칠 도.
네.
그게 삼 대 칠이에요. 그 인체는 삼 대 칠로 정확히 이루어졌거든. 해동 대한민국도 그죠? 산이 칠십 퍼센트고 산의 기운이 칠십 퍼센트잖아요. 그 다음 우리 들의 기운이 삼십 퍼센트잖아. 그죠? 물이 칠십 퍼센트고 해가 삼십 퍼센트 들어오는 나라 해동 대한민국. 정확하게 삼 대 칠로 이루어진 나라. 여기 해동 대한민국이거든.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똑똑하고 건강한 거예요. 대한민국 사람들이 엄청 똑똑하고 건강하거든. 이번에 바이러스, 바이러스 왔을 때 어때요? 많이 없잖아 지금 사망자가. 그만큼 건강하거든. 사람들은 뭐 마늘 많이 먹어서, 물론 마늘도 도움 되겠지만은, 아, 그렇게 똑똑하게 태어난 민족이에요. 왜? 삼 대 칠로 이루어진 나라거든. 하나님 보호하는 나라가 이 나라예요. 왜? 인류를 구할 사람들이 이 해동 대한민국 다 있거든. 홍익인간들. 이 사람들이 일을 해야 될 사람들이거든. 그래서 삼 대 칠을 딱 만들려고 여기다 사람들을 딱 키운 거예요. 인류의 지도자로.
저 노동자를 키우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니까, 이 대한민국에는. 하나님 전부 다 이 삼 대 칠로 해가지고 이 민족을 여기다 딱 심어놨을 때는 전부 다 인류를 구하라고 인류의 지도자, 홍인간들을 만들라고 지금 한 거거든요. 그래서 저, 이, 저 일하러 가가지고 내 뭐, 저 노동자라서 그냥 평생 먹고 살라 그렇게 만든 민족이 절대 아니라. 이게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거죠. 인류의 지도자를 만들기 위해서 이 해동 대한민국을 삼 대 칠로 정확하게 만들어놓고 여기다 사람들을 키웠던 거예요. 그것도 칠천 년 동안에. 밖에 그 못 나가게 해놓고. 옛날 조선시대 쇄국전쟁 쳤잖아요. 흥선대원군이. 밖에 못 나갔잖아요. 전부 다 들어오면 다 막았잖아. 뭐 프랑스, 미국 배, 배 타고 들어오면 전부 다 어떻게 했어요? 전부 다 다 막았잖아요. 전부 다. 절대 안 된다고. 그 이유는 모르지만 그렇게 하고 있었거든. 근데 문 열으라고 한 사람도 어찌 돼서 전부 다 다 죽임 당했잖아.
그게 흥선대원군이 한 것 같지만 사실은 하느님이었다.
자연이 그렇게 한 거죠. 자연이 그 사람을 대표자로 한 거라. 근데 흥선대원군은 뭐라 하거든요. 저 사람 때문에 이게 우리가 발전되기 늦었다고.
그쵸. 네.
늦은 게 아니고 그 사람 그 역할을 지금 정확히 한 거예요. 왜? 그때는 아직 문을 개방할 때가 안 됐거든. 그때는 막아야 돼. 차단할 때인 거야. 그래서 뭐 종교 들어와다 다 막았잖아요. 기독교 들어오고 천주교 들어오고 막 그냥 다, 다 이렇게 뭐 사형시키고 했잖아요. 그렇게끔 하게끔 돼 있었거든. 그때 내 잘났다 똑똑하게 나선 사람들 전부 다 어떻게 했어요? 전부 다 다 사형시켰잖아요. 죽임당했잖아요. 자연이 그렇게 한 거라니까. 칠천 년 동안 이 민족을 키우기 위해서 그렇게 했던 거예요. 왜? 딱 가다 키웠잖아. 우물 안에다. 절대 밖에 오픈 안 돼 있었거든. 왜? 나중에 너희들이 후천시대에 분명 인류를 위해서 일할 때가 있으니까 그때를 위해서 이 혈통을 유지했던 거예요. 피가 섞이는 게 안 안 됐던 거지, 그 당시에는. 절대 그런 결혼 안 됐잖아요. 지금이야 피가 조금씩 섞이고 있지만은 이 홍해 인간들, 홍 인간들의 혈통을 그대로 유지하기 위해서 이때까지 왔던 거예요, 이렇게. 그만큼 이 민족이 대단한 사람들이라니까. 노동자로서 내 먹고 살기 위해서 이 땅에 온 게 절대 아니에요. 오늘 어쩌다 보니 우주를 갖다 풀어냈는데 그만큼 우리 지금 이, 이 우리 인간 신들이 대단한 사람들이라는 거죠. 이 육신만 보면 안 된다는 거죠. 육신은. 육신 안에 들어차 있는 내 영혼 신, 신을 봐야 돼. 그래서 내가 지금 신이 어떻게 온 걸 좀 설명했잖아요. 대우주에서부터 자연의 법칙을 어겨가지고 조금씩 어기다 보니 탁해져가지고 내 나발을 잘 운영을 못하다 보니까 그냥 거기서 해가지고 전부 다 삼십 퍼센트 탁해져가지고 어떻게 해요? 이게 하나 꼭지점에 다 모였거든. 엄청난 속도로 모이다 보니까 이 에너지가 엄청난 거예요. 그래서 전부 다 모여가지고 빅뱅 일어나는 거라. 그걸 갖다 표현하죠. 우주 대폭발. 엄청난 폭발이 일어난 거죠. 그 우주 대폭발이 있기 전에는 이 전부 다 우주였어요. 허우주, 아무것도 없는. 물질, 물질과 비물질밖에 없었어요. 비물질은 눈에 안 보이고 있는지도 모르잖아. 근데 허우주인데도 물질도 눈에 안 보였다니까? 아무것도 없었어요. 왜? 비, 이 물질 자체도 너무나 미세하게 있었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허우주라고 표현하는 거라. 있으되 안 보이는 거. 그래서 그때 대우주의 허우주 시대는 물질과 비물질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 신들, 어? 이 영혼 에너지하고 그다음 하나님, 물질 에너지, 요것밖에 두 개가 없었어. 그렇게 평안하게 잘 운영되다가 우리가 운영을 잘 못하다 보니까 그렇게 빅뱅 일어났던 거예요. 그 빅뱅 일어날 때 엄청난 파장 폭발도 일어났잖아요. 그때 전부 다 물질, 그, 그러니까 쉽게 물질 누구의 하나님이잖아. 하나님한테 전부 다 뭘 갖다 거, 열을 가한 거라. 하나님을 열처리해 버린 거야, 이렇게.
하나님 열처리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막 가스도 만들어지고 탁한 게 다 만들어지는 거라. 지금 우리 눈에 보면 전부 다 이거 있잖아요. 전부 다. 맑은 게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물질은.
예, 이게 다 탁한 거라, 전부 다.
예, 예.
아름답게 보이는 더 물질일수록 더 탁한 거라. 저 태양이, 태양 굉장히 아름다워 보이잖아요. 별이 엄청 탁한 거라. 탁한 에너지가 뭉쳤다니까. 왜? 열처리했기 때문에. 원래 저 아버지의 에너지인데, 원래 물질 에너지인데, 전부 다 엄청난 그 폭발력 해가지고 열처리하다 보니까 전부 다 뭐 가스도 변하고 뭐, 뭐 탄산도 변하고 엄청난 에너지 다 바뀐 거예요. 그러면서 만들어진 게 또 태양계, 행성계가 만들어진 거거든. 그럼 원래 태양계, 행성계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던 거라. 이런 컵 하나, 이런 스피커 하나, 이런 스탠드 하나 없었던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그냥 허우주라. 이 지구 자체가 없었다니까. 저 목성, 토성이 없었어요. 저 은하계가 저 우주에 가면은 수조 개가 있어.
음.
지구에 수천 개의 행성을 갖다 꾹꾹 삼키는 태양 하나가 수조 개가 있다니까. 그 수조 개에 있는 에너지들이 원래 없었어요, 전부 다. 그럼 어떻게 만들어졌느냐? 빅뱅이 일어나면서, 우주 대폭발이 일어나면서 열처리가 가해진 거라. 그러니까 몇 도의 열처리가 가해진다 따라 가지고 물질이 만들어지는 게 틀렸다는 거죠. 우리도 금 만들 때 어떻게 해요?
어, 마, 예, 예, 많이 녹,
열처리하잖아요. 온도 열처리해가지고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열처리하면 물질이 변형된다니까. 그러니까 우주에 있는 모든 지금 이 물질 에너지는 열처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가 달라지는 거예요. 몇 도로 열처리하냐에 따라 가지고 이 물질이 다 바, 형태가 바뀌어요, 이게. 근데 그때는 빅뱅이라는 게 엄청난 폭발력으로 너무 큰 에너지 열처리를 했기 때문에 저 소우주 은하계가 만들어졌던 거라. 은하계 하나에요. 태양과 행성이 수조 개가 있어요.
음, 음, 네.
그 은하계가 우주에 수조 개가 또 있다니까. 그게 다 지상이에요. 그까지가 다 지상이라.
물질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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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질계죠. 그러니까 우리는 전부 우주선 타고 저 달나라 갔다는데 그 그걸 우주라 하잖아요. 그, 그 <laughs> 우주가 아닌 게 지상이에요, 지상.
예. 음,
아, 요, 요, 저, 저, 지금 지구도 지상이고 저 은하계까지도 전부 다 물질 세계에 있는 거는 전부 다 지상이라고 표현해요.
음,
그럼 아무것도 저 없는, 없는 저 허 우주 있죠. 그걸 진짜 우주라.
음,
우리 고향, 본 고향, 천상. 거기가 진짜 이제 우주가 되는 거죠. 그러면 저 은하계까지는 전부 다 뭘로 보냐면 지상으로 보는 거예요.
음,
천지라 할 때 지가 어디냐면 저 은하계까지가 지예요.
음.
물질 세계는 전부 다 지상이다.
그 우리 눈에 보이는 어떤 행성과 별이 있는 그곳까지는 다 지상인 거죠.
지상인 거죠. 근데 사람들은 저기 은하계 가면 우주 같다 하거든.
어, 그렇죠. 우리는 다 그 대기권만 나가면 우주지.
그렇죠. 어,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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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 지구도 그렇고 저 은하계도 그렇고 전부 다 어디 있는 거예요? 우주 속에 있는 거라.
아, 우주 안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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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걸 알아야 된다니까. 우주는 따로 있다 생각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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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과학자들 그렇게 생각해. 요거는 지구 행성이고 저기는 은하계고 우주는 따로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 멀리 가면 우주 있다 생각하거든. 근데 은하계도 그렇고 지구 행성도 그렇고 우주 속에 있는 거라.
그러면 그러면 그 물질과 비물질이 동시에 존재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그렇게 되니까 그 우주 우주 우주와 지구가 동시에 존재하는 그렇게 돼.
그죠? 하나님도 스스로 있는 기운이잖아요.
아, 그게 동시에
그렇죠? 우리도 스스로 있는 기운이라. 누가 만들어낸 게 아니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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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복제해가지고 하나 또 신 만들어내고 이런 게 아니고 대우주에 스스로 있는 에너지가 바로 우리 신들이에요.
음,
인간 신들. 그리고 하느님도 이 우주에 스스로 있는 기운이라. 그러니까 우주 전체를 통틀어서 뭐라 하냐면 하느님이라 하거든. 그 안에 있는 우리는 뭐냐요?
그,
우리는 신들이라.
예.
비물질 에너지. 그래서 우주에는 물질 에너지와 비물질 에너지 두 개밖에 없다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원래는 이런 것들은 아무것도 없었거든. 그냥 허우주, 대우주였던 거죠. 이렇게.
음. 근데 물질 에너지하고 비물질 에너지가 어쨌든 동시에 도, 예, 제가 이해를 바르게 맞죠?
동시에 존재한 거죠. 예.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를 만들어냈다 하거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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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종교에서는 그렇게 해요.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들어낼 때 저 찰흙으로 만들어냈잖아요.
예, 예, 예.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뭐 만들고, 이래가지고 또 몸통 하나 만들고, 여기서 하나 갈비를 떼가지고 여자를 만들고, 그래서 아담과 이브가 나오고 이렇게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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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종교들 이렇게 설명하거든. 이거는 그냥 아주 추상적으로 비유해 놓은 거고, 이거는 과학적이지 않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과학자들이 이걸 인정을 안 하잖아요.
음,
그죠? 인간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 모르거든. 그러니까 원래 만드는 게 아니고, 육신은 이제 우리가 그 물질 세계니까 이거 받아온 거고, 원래 우리 안에 영혼 신들은 누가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죠.
음, 네.
스스로 있는 존재다. 대자연에 스스로 있는 존재가 바로 우리 신들이에요. 이거 엄청난 거죠, 이거는. 그렇죠.
음,
하나님도 이 우주에 스스로 있는 기운이에요. 에너지거든. 물질 에너지는 전부 다 그냥 스스로 있는 하나님이에요. 그 안에 이제 그 물질 세계를 운영하는 우리 신들, 천신들, 이 천신들, 신들은 비물질 에너지예요. 이 우주에 스스로 존재했다. 하나님도 스스로 존재했고 우리도 스스로 존재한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하느님과 같은 레벨인데요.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 우리 신들 한 사람도 없으면 이 대우주를 운영을 못해요.
급수가 똑같은데. 예, 예.
저 아프리카에 있는 저 굶어가는 저 백성들도 엄청나게 소중한 사람들이라. 그 육신만 보면은 뭐 검은 피부를 가진 그, 그 사람이지만 그 안에 들어차 있는 영혼신들은 대우주에서 전부 다 천신들이거든. 그죠? 그 아프리카 그 하나 사람, 굶어가는 사람, 그 한 사람 없으면은요, 이 대우주가 운행이 안 돼. 하나님이 병든다니까.
음,
하나님이 왜 우리를 아끼고 사랑하는지 알겠죠? 그 이유를 알아야 돼요.
음,
왜? 내 하나가 없으면 저 대우주가 운행이 안 돼. 하나님이 병든다니까.
음,
그래서 인간, 인간 신들 하나 전부 다는 전부 다 하나님 그렇게 아끼고 사랑하는 거예요. 어? 뭐, 백, 어, 뭐, 이렇게 백 명의 양떼가 있으면 양떼 한 마리를 갖다 아낀다 하잖아요. 왜? 그 기리는 양떼 한 마리 아낀다.
음,
성경에 뭐 그렇게 표현하다 보니까 그 하나도 너무 소중한 거라. 왜? 요 양떼 한 마리가 저 도망가 버리면 이 대우주가 운행이 안 돼. 하나님 스스로 병들어 버린다니까. 그래서 이런 걸 알면요, 내 앞에 있는 사람을 내가 존중하고 사랑할 수밖에 없어. 우리가 아프리카 대민사업하러 간다잖아요. 그 이유가 분명한 거거든. 명분이 분명히 있는 거죠. 왜? 저 아프리카에서 굶어가는 저 어린 백성들, 피부는 시커멓더라도 그 안에 들어차 있는 내 영혼, 그 신들은 전부 다 하나님의 자식들이거든. 그 영혼 신 하나가 없으면요, 이 대우주가 운행이 안 된다 했잖아. 그만큼 소중한 존재들이거든. 이걸 알면은 내 앞에서 있는 사람을 함부로 대할 수가 없어요.
저 사람이 육신을 덮어쓰고 있으니까 저 사람을 갖다가 뭐 거지든지 아니면 사는 꼬라지가 모양이 저렇게 해가지고 사람을 업신여길 수 있겠지만은 그 안에 들어차 있는 그 영혼 신들을 보면 그 굉장히 존엄한 신들이에요. 대자연에 스스로 있는 기운들이거든. 신들이란 말이에요, 이게. 우주를 운행하는 신들이에요. 그 신들이 지금 육신을 덮어쓰고 있으니까 내 사는 모양 꼬라지가 좀 어떻게 하면 사-, 있는 사람들이 무시할지 모르겠지만 저 굶어가는 아프리카 백성을 갖다가 진짜 이렇게 하찮게 여길지 모르겠지만 그 안에 들어차 있는 내 영혼 신들, 이 신들은 전부 다 최고의 에너지를 가진 신들이에요. 하나님이 병들어 버려요. 그래서 하나님은 누구를 평등, 뭐 불평등하게 사랑하는 게 아니고 전부 다 평등하게 사랑할 수밖에 없어. 아끼고 사랑할 수밖에 없다니까. 왜? 내 자식들이거든. 하나라도 뭔가 이렇게 해탈하지 못하면 전부 다 원시반분을 할 수 없는 거예요. 내만 잘한다고? 어? 내만 인생을 멋지게 살한다고 그 사람들이 전부 다 해탈되나요? 안 그래요. 우리는 전부 다 업의 고리에 연결돼 있어. 대우주에 있을 때부터. 내가 자연의 법칙을 어기고 탁해진 만큼 전부 다 그 신들이 같이 연결돼 있다니까. 내가 잘못했기 때문에 내 앞에 신들이 잘못한 거예요. 또 이 신들은 이 신이 잘못한 거라. 전부 다 연결돼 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내만 잘한다 해가지고 내만 해탈다 해가지고 나는 원시반분해요. 절대 그렇게끔 안 돼 있어.
네.
아, 하나의 신이라도 해탈이 안 된다 그러면 절대 원시반분은 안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